전에 해외에서 특이한 파스타를 먹은 적이 있는데 쌀알 모양이라 식감이 특이하고 맛있더라고요. 오르조라는 파스타인데 생각이 나서 구매해봤어요. 면 삶은 물에 새우 넣고 익혀주었습니다. 제가 요리를 못해서 대기업 소스 넣고 복복해줬어요. 남은 치즈도 넣어주기. 파슬리 뿌리면 꽤 그럴듯해 보여요. 맛은 그냥 일반 파스타의 식감 특이한 느낌. 알덴테 진짜 싫어하는데 이건 식감이 킥이라 좀 덜 익히는 게 더 맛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이거 먹고 다음날 배가 좀 아프더라고요. 아무래도 이 옛날 새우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새 새우 사고 몇 개는 잘라서 면에 넣었어요. 토마토도 전자레인지 한번 돌려주니까 살짝 익어서 같이 먹기 더 좋았고 파스타도 저번보단 덜 익어서 식감이 훨씬 좋았습니다. 남은 건 저녁에 카레에 비벼 먹었는데 이탈리아 사람과 인도인을 동시에 킹받게 할 수 있을 것 같은 비주얼. 맛은 살짝 미끌거리긴 한데 쫀득하고 그냥 맛있었어요. 이거 듀럼밀 어쩌고면 다이어트 효과도 있나 싶었는데 그냥 밀인 것 같아요.
네.
김치도 꺼내서 먹다가 이걸로 국밥 만들면 한국인도 킹받으려나 했는데 그건 이미 하고.